서울시는 지난 7일 문화재 52곳을 테마별로 나누어 스탬프를 찍으며 둘러볼 수 있는 서울 문화유산 스탬프 투어 앱을 출시했습니다. 서울시가 개발한 스탬프 투어 앱은 문화재 안내판 속에 표시된 QR코드를 카메라로 찍어 인식하면 방문을 인증하는 스탬프가 앱에 찍히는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. 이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손쉽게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서울시는 52곳의 문화재를 9개의 테마로 나누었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어떤 테마들로 문화재들이 구성되었는지 알아볼까요? 앱 안에서 문화재별로 기본 정보, 사진, 관련 영상은 물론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일본어 등 여러 언어로 된 음성 설명도 들을 수 있어서 서울을 찾은 외국 관광객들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Of the early Baekje is about 2.7 km round. The wall was piled by mud.
서울시에서 출시한 이 앱은 우리 문화유산을 보다 쉽고 흥미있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. 주말이나 휴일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서울 곳곳에 있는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찾아다니며 스탬프 투어를 해보는 건 어떠할까요? 잘 몰랐던 새로운 명소를 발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